안녕하십니까. 로마우스방입니다. 성경을 읽으며 이탈리아를 공부하는 강의 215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볼 말씀은 누가 복음 9장 중에 59절, 60절 먼저 5 9장 cinquanta dove. poi disse ad un altro. seguimi. ma quello r i s p o s e signore. permettimi prima di andare. 아세벨리의 미오파드 어, 한국 버전으로 하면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네, 이거를 이태리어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번역기에 좋은 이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상 59 Poi disse ad un altro, seguimi. Ma quello rispose, Signore, permettimi prima di andare a seppellire mio padre. Ne, un 59. Poi disse ad un altro, seguimi. Ma quello rispose, Signore, permettimi prima di andare a seppellire mio padre. Oh, 59. Oh. 오이는 뻐이 소에란 뜻이죠. Then 그리고 뻐이 왜 디스는 디스 니레 원형이 디레예요. 디레 디스는 어, 말했다. 디레동사의 원과거, 원과거 3인칭 단수 아드 poi disse ad un altro, seguimi, ma quello rispose, signore, permettimi prima di andare a seppellire mio padre. ad ad ad, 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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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to, mh, mh, mh. Un. un un 부정관사. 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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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tro altro Altro. <laughs> 다른 거? r o 다른거 알트로 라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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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나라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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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구 따라. 세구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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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따 seguire seguire 합쳐진 거죠? 세미는미 나를 미는나를미마 아, 그러나 마마 마. 마는 그러나 어? l 로그 사람들이 quello quello q u e l l 리스포스에 대답했다. 기엔서드레. 리스폰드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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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스폰드스폰는 리스폰드레의 3인칭 단수. 대답했다. 그가 어, 대답했다. 이거 뭐 잘못됐다. 코엘로 맞네요. 이게 아코엘로 착각했어요. 코엘로가 그 사람들이니까 단수라 이게 단수로 맞아. 대답했다 시뇨레. Signore, Signore. p e r m e t t e m i 안 나온다. 이것도 두 개가 합쳐진 형태. Permet, e 이건나오나 p e r m e t t e Permettere 허락하다 Permettere 허락하다 미. 미 나를 합쳐진 거입다 Permetti 현재의 명령법 인칭 단수에서 그리고 두개 합쳐지고 p r i m a Prima Prima 아, 그래도 프리마디 하면, 뭐, 뭐, 하기 전에, 디는? 디 뭐, 뭐, 하기 전에, 디. 디 안다레. 안다레. 안다레는 고저 고, 가다. 안다레. 안다레야. 하면은, 아는 이제, 뭐, 뭐, 하기 위해서라. 안다레야. 아. 아 뭐뭐 하기 위해서 투. 영어의 o 의 역할이네 투부정사일 Sepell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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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장래 묻다 땅에 묻다죠. 땅에 묻다. 그리고 미오나의 아버진데. 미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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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o padre padre. Mio padre. 아버지를, 어, 보내주십시오, 어, 59. Poi disse ad un altro: Seguimi. Ma quello rispose, Signore, permettimi prima di andare a seppellire mio padre. 59. Poi disse ad un altro: Seguimi. Ma quello rispose, signore. Permettimi prima di andare a seppellire mio padre, io che Poi 디세어 말했다. 내가 디레. 원래는 디레 말하다. 말하다의 원 과거 어, 3인칭 단수가 돼 있고요. 아도나알 따로 하나 그냥 통째로 외워 주시면 좋아요. 아드는 아는 방향이고 아 아드 요거는 방향 아 누군가에게 운는이제 부정 관사. 그리고 알트로 다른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뜻입니다. 다른 이에게. 불확정, 불, 불특정. 인사람에게는 말하는 것. 아도 날들로 다른 이에게 말했다. 세구이미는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명령이에요. 이거는 세구이 플러스 미두 개가 합쳐진 형태입니다. 세구일에 원래 원형은 세구일인데요. 세구일에 세구이레. 세구일에 현재 이제 명령법 이인칭 단수 플러스 나를 직접 목적어 두 개가 요게 합쳐진 형태입니다. 이태리에서는 요렇게 많이 씁니다. 어 많은 아, 그러나 라는 이로는 괄로는 그거 그것이되고 네, 사람은 그 사람. 은그사람그사람이 되고요. 리스포람은그 사람은 그사은그 사람은 그사은그은그 사람은 그 사람은 그 사람은 그 사람은 그사그 사람은 그 사람은 신열에는 이제, 미스터 뭐 이런 뜻도 있고, 로드 이런 뜻도 있어요. 주여, 주님, 주군, 어, 무슨 미스터, 뭐, 머 씨, 이렇게 도 됩니다. 페르메티미 허락하세요. -me. 이렇게. 나에게 허락하. 이런 뜻인데요. 페르메티미는 페르메띠. 페르메티 플러스 미가 되고요. 아 위에 여기 세구임이랑 똑같이 명령하는 겁니다. 어 페르메티 요거는페르메테레요거에어 명령법 이인칭 단수 페르메테레 허락하다 이거에 그리고 이제 뒤에 간접적 어 나에게 이렇게 미가 나에게죠. 어 뿌리마디 나는 뭐뭐 하기 전에 얘라고 보시면 뭐 하기 전에 나에게 허락하세요. 안달에. 안달에는 가다가다뭐요 아는 이제 뭐뭐 하기 위해 위해. 이제 뭐뭐의 방향도 있는데 뭐 뭐에서 뭐 뭐까지 이런 것도 있는데 여기서는 뭐뭐 하기 위해 라고 보시면 되구요세벨리레세벨리레는 어, 묻다. 땅에 묻다. 어, 매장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세벨리레 미오빠드레는 나의 아버지. 미오가 나의, 빠드레가 아버지죠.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를, 예수님이 이제 나를 따르라 어떤 사람에게 얘기했더니, 그 제자 될 사람이 아, 저를 먼저 보내서 아버지의 장례를 지내고 오게해 주세요. 이렇게 부탁하는 말씀입니다. 그랬더니 60절 아, 나오죠. 마세0 per se to 60 ma Gesù l disse. "Lascia che i morti se l o r o morte. Ma t 아다 <목소리> 안노치아래엘레뇨디디요한국 말로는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이런 내용인데요. 요거를 또 구글 번역기에 도움을 받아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들어보죠. 60. Ma Gesù gli disse, lascia che i morti seppelliscano i loro morti. Ma tu va ad annunziare il regno di Dio. Ne. Un bando. Sessanta. Ma Gesù gli disse. Lascia che i morti seppelliscano i loro morti. Ma tu va ad annunziare il regno di Dio. Ne. Io vorrei un bando. Io vorrei un bando. il vorrei un bando. Ma non. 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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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 이제 받이라는 뜻이고요. 예수는 예수, 제수. 예수, 어, 지자스란 뜻이고. 리는 이이 이, 이. 네, 여기는 이제 더가 아니라 정관사가 아니라 정관사로 모양도 있어요. 있는데 여기는 그에게. 그 얘기란 뜻이 되겠습니다이세는어 디레. 디레, 디레 원형이 디레죠. 이거원 과거 3인칭 단수 그래서 말했다. 세드의 뜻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라시아. l 라샤레 라시아 레 동사의 라시아 그 명령법이죠 여기 보면 영어로 하면 leave 어, 내버려두다 그런 뜻인데요 이명령법이 어, 예, 허락받기 위해서 라시아 그 다음에 게 남겨두다 게는 게. 게. 영어의 대세 역할이 있는 게네그 다음에 이 이는 이제 정관사예요 정관사. 이, 이. 네 정관사 어, 복수를 나타내는 정관사. 모르티는 Morte, Morte, Morte. Morte, Morte. Morte, Morte, Morte. Morte, Morte, m o r 세펠리스카의 원형은 세펠리르죠. 세펠리르. 네, 세펠리스카는 조건법. 네, 조건인데, 어, 그거에 3인칭 복수 현재 1로로모르디. 그들의 죽은 자들. 이는 이제 정관사. 이 2. 로로는 로로. 로로. 그 다음에 m o r t 는 아, m o r t 복수이기도 한데 이제 morto의 복수가 되겠습니다 는 아까 봤죠 그러나 마마 tu 는 그러나 너는 tu pa p 는 이제 가란 뜻이자자 za a d 는 n o 하기 a m a g i u s Diebomina onica, t u a d Ad. Ad. Adanunziare, dame, a n n u n c i a r e Annunziare. a n n u n c i a r e a n n u n c i a r e a n n u n c i a r e Annunziare, a n a r e a n a r e a i a r e a n n u n z i a r a i a l Regno. Il. Il. 레니오는 이제 킹덤이라고 나오죠. 킹덤. 레니오. 레니오. 레뇨. 레니오. 레뇨. 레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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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니오가 아니라 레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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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우리 보통 레니오라고 하는데 좀 다르죠. 레니오. 레니오. 킹덤. 레니오. 디는 뭐 뭐의 영어의 오브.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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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하나님. 디오. 디오. 이오가니 하나님이죠. 하나님 나라를 가서 전파하라 이런 내용입니다. 요거 특히 어 제가 틀리는 발음. 레뇨. 많이 틀리지만 레뇨. 로레뇨. 레뇨. 레뇨. 네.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60. Ma Gesù gli disse, Lascia che i morti seppelliscano i loro morti, ma tu va ad annunziare il regno di Dio. 네, 60. Ma Gesù gli disse, Lascia che i morti seppelliscano i loro morti, ma tu va ad annunziare il regno di Dio. 네, 아노정입니다. 그러나, 그러나란 뜻이요. 제수는, 제수, 예수? 예수님, 예수님. 어, 리는, 어, 그에게, 리, 그에게, 디세. 디세는, 디세, 어, 말하다. 디레 동사, 말하다인데요 그래서 디세는 말했다가 되겠죠. 디레의 원과 거. 아멘칭란스 라시아 라시아 s 뭐뭐를 하기를 내버려 두세요 이렇게 라시아 라시아래 그냥 내버려 그냥 내버려 두다 u s s i a r u s 다다냥냥 u s s i a Russia. r u 인칭 단순 엄마게 해주세요. 깨는 관계 대명사, 관계 대명사. 그래서 라시아, 왜나냐 가라. 라시아래 깨, 라시아 깨 하면 이거 라시아 깨, 라시아 깨 하면 이 깨다 음에일이 되도록 그냥 놔두세요. 허락해 주세요. 그런 뜻입니다. 이모르티는 어, 이모르티는 일모르토 죽은 자 죽은 자의 복수 이모르티 이모르티 일모르토 세벨리스카노는 세벨리스카노 이거는 어, 매장 하다의 세벨 벨벨 엘리레 매장하다, 매장하다의 조건법, 3인칭 복수. 복수가 되겠고요. 여기서 또이로로모르띠일 로로 로모르토의 복수. 그들의 들의 죽은 자. 예. 이 로로모르티는 일로로모르티. 우수 많은 앞에 나왔죠. 그러나 또는 어, 나누할 때 너. 바는 가라. 안달의 가다죠가다 바다의 명령형. 어 인칭 복수 아드는 이제 뭐뭐 하기 위해 라는지 하기 위해 안눈치 아래 어 프로페임이라고 하죠. 선포하다. 선포하다 안눈 아래. 일 레뇨 레뇨 레뇨. 그냥 음, 하나님의 나라 일 레뇨 디디오. 그냥 레뇨 디디오가 아니라 일 레뇨 일레니디 디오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레니어 왕국 킹덤이죠 왕국 디오는 하나님 이렇게 해야 됩니다. 네 이렇게 정리했고요. 네 오늘 두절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하는데 그런 조건들이 무엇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하는데 제자를 하나님 예수님의 제자로 사는 삶은 어, 자기에게 매이는 게 아니라 가정의 일에 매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맡겨 주신 곳에 매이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제자로서 잘 살아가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